다음 시청자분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이야기 나눌까요?
제가 다주택자로 있는데 어떤 것을 이제 세금 때문에 팔아야 되는지 어째 되는지 여쭤보려고요.
네. 네. 네, 어떤 주택 좀 가지고 계세요?
제가 이제 성수동 재개발 쪽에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고요.
네.
그 텐즈힐이라고 왕십리 하나 가지고 있고, 제가 지금 거주하는 곳은 고덕 아이파크예요.
네. 네.
고덕동. 근데 이제 거주하는 거를 먼저 팔아야 되는데 이쪽에도 이슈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지금은 저희가 퇴직을 해서 그래서 돈이 이제 현금이 잘 안 도니까 세금 문제가 걸려 있어서.
어. 어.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3주택자이신 거네요.
네네.
네, 성수동의 재개발 아파트, 왕십리 텐즈힐, 그리고 고덕 아이파크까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대표님과 계획 짜볼게요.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도 천만 다행이에요. 그죠? 성수동을 갖고 있는 게 빌라나 가격은 높은데 공시가 반영이 안 돼가 덜 돼가지고 종부세가 좀 덜 나왔죠?
네네. 아니, 아파트예요.
아파트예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안천만 다행이에요.
아,
아, 그러면 성수동 어떤 거 갖고 계세요?
청구강변이요.
예?
청구강변.
아, 청구강변.
네네, 3지구.
그 다음 갖고 있는 거냐?
아, 왕십리 텐즈힐.
텐즈힐은요?
텐즈힐 원.
예, 원. 그 다음 고덕 아이파크.
고덕동, 고덕 아이파크. 예, 예.
예. 자, 이거 성수동 청구강변 언제, 몇 년도에 사셨어요?
2017년이요.
2017년.
예. 장기 임대로 신청을 해놨어요.
예, 그 다음 어떤 장기 임대요?
예, 성수동은.
예, 예, 잘하셨어요.
예.
얘는 계속 오를 겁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 벌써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올랐겠고 더 오르겠죠. 계속 보유하시면 되죠.
네네. 네.
주택세는 빠질 거고요.
네네.
예, 2017년 8월 2일 이전에 하셨죠.
네.
예, 텐즈힐은 몇 년도에 사셨어요?
이거는 오래됐어요.
아, 그냥 그러면 10년 이상 갖고 있는 걸로 할게요.
재개발된 거라서. 네네.
예, 거기 입주할 때 샀다고 볼게요.
네네.
왕십리도 뉴타운 시작해서 입주했으니까 뻔하잖아요.
예, 5년 됐어요.
그죠?
네네.
가격은 뭐 한 5억대 사가지고 뭐 지금 15, 16 하겠네요.
네.
예, 아이파크는
그건 단기 임대. 그건 단기 임대, 텐즈힐은.
텐즈힐은 단기 임대.
네네.
예, 지금 곧 4년 다 끝나가겠네요.
예, 이제 4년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끝나고 고덕 아이파크는 몇 년도에 사셨어요?
그건 입주할 때요.
예, 이것도 오래 거주하신 거고요.
오래됐어요. 거의 거주, 예. 이게 10년째예요. 예, 예.
자, 이것은 공부 안 한 사람도 순서를 알게 되죠. 먼저 뭘 팔아야 되죠?
예.
텐즈힐이죠?
아,
1번.
그죠?
1번을 먼저 해야 돼요?
예, 텐즈힐 먼저 파시고,
거주를 안 했어도요?
예, 왜냐하면 텐즈힐은 거주했던 안 했던 관계없이 단기 임대니까 단기 임대가 4년 끝나고 나면 얘는 자동 말소시킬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얘는 앞으로 파는 동안 얘는 5년 이내에 매각을 하면 중과세도 아니고 그냥 일반 과세예요.
어,
그죠?
일반 과세면, 그럼 세금은 나가는 거죠? 저희가.
세상에 그 꽁이 어디 있어요? 세금은 제발 좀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돈을 벌어주면 세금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겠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 무조건 냅니다.
네. 네.
일반 과세. 일반 과세는 6에서 42%고요.
네, 네.
중과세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얘는 그냥 어차피 이제 아파트는 주택임대사업자 안 돼요.
네, 네.
5년 이상 가져갈 경우에는 중과세에 걸려요, 또.
네, 네.
그리고 지금 당장 이제 은퇴하셔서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면 내 마음이 시쿵새쿵 힘들어요.
네, 네. 네, 네.
일단 돈을 쓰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시장 좀 돌아가게 돈 벌었으니까.
네, 네.
시장이 돌아가야 경제가 활성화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야 또 내가 갖고 있는 아이파크 성수도 또 오를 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쓰시기 바래요. 그 다음, 요 돈이 남으면 본인이 쓸 돈, 본인과 자녀를 위한 자금으로 좀 나누어서 분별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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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요거 중요해요.
네.
그러면 얘 팔고 나면 고덕 아이파크 몇 년 거주하셨어요?
지금 4년, 5년이요.
5년. 그러면 1년 더 거주하면 6년.
네.
그러면 6, 8에 48, 48% 장기 보유주 거주하면서 9억 이하에 대해서는 비과세죠.
거기 고덕 아이파크는 근데 평형이 45평형이에요.
아, 45평형이요?
네, 그래서 제가 제 생각에 아이파크를 팔고 텐즈힐로 들어가면 어떨까.
아, 그냥 그러지 마시고 아이파크 이거 그러면 세금 많이 나와요.
예, 예.
아, 비과세니까?
아, 네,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1년 있다가 들어가서 산다.
예, 예, 이거 예, 예.
아, 자기 집이니까.
네.
아, 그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비과세로 매각을 하고 가신 거 괜찮아요.
예.
저는 텐즈힐과 파는 순서상으로는 얘 팔고 얘 팔아서 돈 쓸 거 쓰고 고덕 아이파크에는 좀 더 살아도 되거든요.
예. 이렇게 이슈가 있어서, 그쵸.
얘는 비과세니까.
또 고덕동이 이슈가 있어서 비즈밸리.
예. 좋습니다. 그러면 비즈밸리 고덕 아이파크 지금 현재 저는 파는 순서를 물어봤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몇 초밖에 안 남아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네네. 네네.
요것은 그냥 간단하게 세무사한테 물어봐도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과세와 비과세를 나눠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순서 결정하시고 더 오를 것 같다 그러면 고덕 아이파크를 갖고 가시고 그리고 이따 1년 이내나 2년 이내에 아무 때나 팔아도 비과세니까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예. 예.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